예수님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아이들 중에 예수님이 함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식사를 하러 오신 거니까 최대한 정중하게 드려야 되죠. អរគុណព្រះយេស៊ូវ.
안녕하세요. 포이펫 이기원 선교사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또 오늘 이렇게 유튜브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캄보디아 이제 16년차 선교사고요. 제가 사역하고 있는 곳은 캄보디아에서 저 끝쪽 태국 국경 북쪽이죠. 북쪽에 있는 뽀이펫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지금 사역을 6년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캄보디아 온 건 2005년도에 왔고요. 그 프놈펜에 있었고, 그 다음에 시엠립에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뽀이펫에 왔는데, 저는 빈민 사역이 제 주 사역입니다. 그래서 구제 사역과 긍휼 사역, 그리고 어린이 이제 그 공부방, 태권도, 그리고 예배 사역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는 처음이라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부족했죠. 부족했는데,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 게, 제가 좀 말주변이나 말투나 이 행동이 조금 껄렁껄렁합니다. 껄렁껄렁. 공부를 좀 많이 못한 것도 있고, 젊었을 때 조금 좀 방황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또 이렇게 또 써주셔서 지금 빈민사역을 하고 있고요. 어제 한 400인분 정도 준비했어요, 어제 제가. 근데 어제 계란 300개하고 돼지고기 20kg 해요. 준비해서 이제 쌀 한 가마 이렇게 했는데, 어제 옷을 나눠줬거든요. 그 중국에 있는 선교사님, 박명수 선교사님이 옷을 900벌 후원해 주셔서 계속 오는 거예요. 계속. 너무 많이 와서 어제 1000명 가까이 왔는데, 결국은 가지고 있던 라면 40박스도 다 소진했고, 부족했어요. 조금 부족했는데 뭐 할 수 있는 만큼 다 했고, 옷을 나눠준다 그러니까 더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오늘은 옷은 안 나눠주고요. 오늘은 닭봉 튀김하고 계란 장조림, 달걀 장조림 이렇게 하고 밥 해서 참 감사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유튜브 이름을 어꾼이라고 했습니다. 어꾼. 어꾼은 캄보디아 말로 감사합니다라는 뜻입니다. 어꾼. 아주 감사합니다 하면 어꾼 찌란 하기도 하는데, 뭐 그거는 사실 뭐 자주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캄보디아 사람들. 근데 អរគុណ은 참 많이 써요. អរគុណ អរគុណ 따라해볼까요, 여러분들? អរគុណ 감사합니다. អរគុណ. 그래서 អរគុណ만 하면 조금 뭐하고 따라하신 김에 조금 더 하시면 អរគុណ ព្រះ 예수님 이렇게 하면 아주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laughs> អរគុណ ព្រះ 예수님. 뜻은 이렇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អរគុណ ព្រះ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 실시간을 해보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데 어제는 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24시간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어제 이제 그거는 걸어놨어요. 그래서 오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시간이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실시간 하면 너무 길지 않을까요? 근데 뭐 어쨌든 생동감은 있겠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អរគុណ ព្រះ 예수님 감사합니다. សុខសប្បាយ លោកគ្រូ គ្រូ លោកគ្រូ ធ្វើបាយ
បងបងលោកគ្រូ
បងធ្វើ អូ អញ្ចឹង អូ អានឹងថ្ងៃនេះបំពងសាមួណា ប៉ុន្មានគីឡូគ្រូ 30 គីឡូ 오늘 30kg 준비했고요.
បាទ លោកគ្រូ បំពង 30គីឡូលោកគ្រូ
30kg를 가지고 30kg면 한 500인분 정도 됩니다. 닭다리가 아니고 닭봉이에요. 닭다리는 튀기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닭봉이라고 그러죠? 한국에서. 그죠? 닭봉. អ្នកគ្រូ ធ្វើបាយ ធ្វើ 너무 오, 예, 빵 만들고 있어요. 빵. សុខសប្បាយ អ្នកគ្រូ ធ្វើអីគេ បាទ
នេះផ្ញើពងចែកក្មេង
ប៉ុន្មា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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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 ម្សិលមិញ 300 ថ្ងៃនេះ 500 오늘은 500개 준비했습니다. 어제 300개 했는데 300개가 턱이 없이 부족했어요. 어제 한 1000명 넘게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옷을 나눠주는 것 때문에 좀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오늘 1000인분을 준비하려고 하다가 1000인분보다는 옷을 안 나눠주면 한 500명 정도 오지 않을까. 오늘 또 상황을 좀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고. 밥은 저희가 밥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밥은 총 8솥 할 겁니다. 8솥. 안녕하세요. 2020년 9월 23일 수요일 포이펫 아동급식 사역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저희가 좀 실패했어요. 왜냐면 관리를 잘 못해서 오늘은 잘해서 어제 같은 일이 없기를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후원해주신 분은 동숭교회입니다. 동숭교회 대학로에 있죠. 우리 서정호 담임 목사님께서 계신 세계선교부 정기후원이고요.
2020년 9월 23일 수요일 포이펫 200불의 기적, 200불의 기적이 좀 넘습니다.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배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두 번째 배식이죠. 감사합니다.
សូមអរគុណទ្រង់ក្នុងព្រះនាមព្រះយេស៊ូវគ្រីស្ទអាមែនអាមែនអាមែន
포이펫, 이게 가끔은 제가 나사렛이라고 들릴 때가 있어요. 나사렛이구나. 여기가 포이펫이 아니고 캄보디아 사람들조차도 포이펫이라 그러면 설레설레 하거든요. 그런 곳에 있는 이곳이지만 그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나셨어요. 저는 포이펫에서 정말 큰 사람이 나올 것 같아요.
기다리네.